돌아봤어. 안 나오나? 조금 앞으로. 그리고 옥수수는 돌아가야 돼. 좀 더. 좀 더. 어.
어렵다. 양보 작성 조금만 더 부탁드릴게요.
아, 말씀 주세요.
네, 주문 도와드릴게요.
열두 하나랑 반찬몬 하나 주시고요.
나도 열두랑 반찬만 하시고요.
젤리 소다 하나랑 크림멜론 소다 두 개랑 바닐라 라떼 하나.
네. 반찬만은 구름이랑 음료랑 따로따로 드셔보신 후에 섞어주시면 색도 예쁘게 변하고 더 맛있고요. 컵이 되게 말랑해서 중간 잡고 너무 쉴 수 있으니까 위쪽 살짝만 잡고 옮겨주세요. 판나코타는 드실 때 바닥까지 깊게 퍼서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판나코타 하나만.
네, 천천히 보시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저 라벤더 많이 네, 그거 좀 같이 확인하고.
불러주세요.
2번 고객님.
잠시만.
3번 고객님. 불러주세요.
8번 고객님. 9번 고객님. 기다려서 감사합니다. 안내 도와드릴게요. 후에 아래쪽부터 얇은 기다려서 감사합니다. 영수증 먼저 확인하고 버려드릴게요. 딸기스탑은 선택으로 아이스크림 먼저 드시고 천천히 섞어 드시면서 맛있고요. 라벤더 러빙 라떼는 크림 먼저 드셔보시고 얇은 스트로로 밑에서부터 조로록 드신 후에 자연스럽게 섞어 드시면서 맛있어요. 컵이 되게 말랑해서 중간 작업 넘칠 수 있으니까 옮길 때 위쪽 살짝만 잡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위에 크림이 있어서 기울어지지 않게 수평으로 들고 가주시고 바닥까지 깊이 퍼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주문하신 건 맛있게 드셨어요?
아, 네.
아,
음식 너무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료도 너무 맛있고, 네, 그 여자친구가 유튜브 보고 너무 팬이거든요.
아, 진짜요? 아, 네네.
저도 보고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laughs> 이거 여자친구가 이거 하는 것도 다 유튜브로 봐서, 예, 진짜 아까부터 너무 이뻐 이러면서.
아, 진짜요? 아이고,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필요한 거 있어요?
좀 이따가 여자친구랑 사진 한번.
아, 네네네. <laughs> 말씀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건 그러면 가실 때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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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번 고객님. 기다려서 감사합니다. 19번 고객님 맞으시죠? 바청문은 위에 구름이랑 음료랑 따로따로 드셔보신 후에 섞어주시면 색도 예쁘게 변하고 더 맛있고요. 뽀솜에는 위에 sprinkle까지 밑에서부터 스트로로 조로록 드시고 위에 과자도 천천히 같이 드시면 맛있어요. 판나코타를 드실 때 바닥까지 깊이 퍼서 드시고 컵이 되게 말랑해서 중간 작업 넘칠 수 있으니까 그쪽 살짝만 잡고 옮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한번 다시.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와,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주셔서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지켜보.
이거 그 편집자분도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하나씩.
뭐야? 아, 아니 이렇게.
어떡해.
이거 그냥 컵이
아니, 어떡해. 감사합니다.
별거 아니에요.
잘 쓸게요. 아니에요. 너무 별거를 받아서.
제가 대신 받았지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너무 재밌게 보이세요. 장민도 너무 감사합니다.
어떡해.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세상에.
이거 그거다. 사봉이다, 사봉. 헐, 너무 엄청난 선물을 주셨어요. 이건, 아니 이게 무슨 일이라? 이거 진짜 비싸고 좋은 집들이 선물로 좋은.
아, 진짜?
왜냐면 제가 신이에게 집들이 선물로 이걸 해줬거든.
어떡해. 아.
헐, 잘 쓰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디자인이 너무 예뻐. 뭐야? 너무 많은데?
어, 여러 개나 줬어.
아니 이게 5개가 있어. 말이야 방구야. 어떡해. 뭐야?
뭐야, 귀여워, 뭐야?
차 우리게.
이거 약간 땡냐땡냐 하는 애인가?
아, 차 우리게. 헐, 대박. 이거 성민이가 좋아하는 템인데. 그럼 제가 쓰겠습니다.
충격.
이 똥 같은 당근이 뜨거운 물에 닿으면 색깔이 바뀐대요. 졸깃탕이다. 이거 되게 가을스럽고 포근한 베이지 손잡이가 달린 컵입니다. 제가 최근에 가게용 컵을 깼거든요. 이걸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뭐.
됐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딸기쑥떡은 스틱으로 위에 아이스크림 먼저 드시고 천천히 섞어 드시면 더 맛있고요. 라벤더 라비니아 때는 위에 크림 먼저 드셔보시고 밑에서부터 얇은 스틱으로 조로록 드신 후에 자연스럽게 섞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컵이 되게 말랑해서 중간 잡으면 넘칠 수 있으니까 밑쪽 살짝만 잡아주시고 판나코타는 바닥까지 깊이 퍼서 드시고 위에 금귤 컴포트도 저희가 직접 만든 거라 맛있으니까 꼭 드셔봐주세요.
마감. 아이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너 오늘 귀신같이 판나코타 수량 맞춘 거 알아? 마감 진짜 딱 맞았어.
아, 이런 날만 있었으면 좋겠다. 뭐야? 귀신이야?
귀신 앰플이 왔어요.
층이 두 개로 나뉘어 있어서 귀신 같은 이중 효과를 내주는 앰플? 그런 의미에서 함부로 입기 어려운 앰플! 유해 의심 성분 B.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 워터 오일 제형이라서 빠른 흡수, 안 끈적, 안 밀림. 장지성씨 오세요.
네.
하나씩 사용해보세요.
와.
별예민씨 오세요. 하나씩 사용해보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하하.
아니, 너 이거 마스크 이런 데 생기는데 다 건조하고 자극되니까 그런 거라고. 이런 데 위주로 한번 써봐봐, 진짜로.
으이샤, 화장 지우고 귀신 앰플 써봐야지. 미루? 미루도 같이 나올래? 하빙이? 하빙이도 같이 나올래? 잘 있었어? 미루? 엄마의 그림자 같은 미루야, 오늘은? 여전한 저의 화장품 가방. 미루 엄마한테 오세요. 오, 깨끗. 짜잔. 아하, 이렇게 본품, 스포이드. 이렇게 스포이드가 따로 들어있네요. 뭔가 똑똑스하고 위생적인 느낌? 이렇게 층이 두 개인데 흔들어서 쓰는 제품. 얘를 완성! 향 되게 좋다. 완전 물 같은데 쭉 들어가 버려갖고 흡수가 엄청 쭉 돼버려서 이렇게 국소 부위에 추가로 이렇게 발라주면은 양 조절이 딱 좋다. 끈적한 느낌 하나도 없이 수분감 가득한데 오일 한 방울로 싹 감싸준 느낌. 크림이나 토너 없이 이거 한 놈으로도 될 것 같은데요? 스며들었는데도 속당김 하나도 없어. 하나도 안 땡겨요. 헐! 엄청 물인데 워터오일보다 가볍나? 끈적한 느낌 하나도 없이 수분감 가득한데 오일 한 방울로 감싸지는 느낌. 아빙이? 뿅. 뿅뿅.
환절기에 푸석해진 느낌을 겉돌거나 번들거림 없이 확 채워주는데 끈적임도 없고 두껍게 올라와서 간지럽거나 부담스러운 느낌 전혀 없이 완전 깔끔스해요. 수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쏙 채워줄 수 있다고? 싶은 느낌? 겨울 되면은 이 부분만 크림 조금 쓰면 될 정도? 너무 완성형인데? 저 소리는 라빙이가 사료를 한 알씩 손으로 끄집어내서 먹는 소리입니다. 쟤는 밥을 왜 저렇게 먹는 거지? 다 먹었어? 라빙이! 다 먹었어? 아이씨야.
어디 이민 가시나 봐요. 세상에.
이 가방만 있으면 화장품을 챙기지 않아도 된다고요.
아, 이 정도면 거의 무인도 가도 걱정이 없겠어, 아주.
오늘도 열심히 얼굴을 단장을 해볼까? 시작은 뿅. 어땠어?
아, 이거 진짜 근데 좋더라.
어떻습니까? 장지성 선생님?
옷에 이거 하나만 발라. 근데 나는 네가 말한 것보다 조금 더 넉넉하게 해서 두 번 바르거든?
응.
그러면 처음엔 약간 짭? 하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되게 쇽 스며들어서 아침에도 뭐 땡기거나 너무 기름지거나 하지도 않고 되게 좋아.
맞아. 사실 이게 환절기에 진짜 이 광대 아래로 나는 진짜 너무 건조하거든?
음,
수분감을 많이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을 바르려고 여름에 안 쓰던 애를 꺼내서 쓰는 편이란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걔네보다 얘 진짜 또 큰 장점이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발라도 문제가 없어. 너무 크리미한 애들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면 좀 밀리거나 문제가 있단 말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특히 마스크까지 껴야 되다 보니까. 근데 얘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기도 너무 괜찮아갖고 아침 저녁 쓰기 아주 적절하기 때문에 오늘의 창에게도 지성도 환절기가 되면 건조함을 느끼나?
건조한데 기름져.
아침에 머리를 감아도 저녁에 머리가 촉촉해지는 분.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좋아. 되게 산뜻한 느낌이라서 좋아.
한 방울씩 톡톡 쓰니까 은근 오래 쓰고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완전 찰떡 쓰고 매끈하게 오일 한 방울이 싹 감싸주면서 밀림 하나 없이 쏙 스며드는 사용감이라서 나는 매트한 쿠션, 뭐야?
음.
매트한 쿠션 쓰기 전에 완전 딱이야. 사실 가을철, 겨울철에 각질 부각이 많이 돼갖고 되게 힘들거든?
음.
근데 이렇게 촉촉하게 수분도 채워주고 약간의 오일리한 감성으로 내 피부를 매끈하게 만들어줘서 너는 이거를 퍼프를 5억 년 썼어?
아니야, 기분 탓이야.
오, 좋아 좋아. 야, 너 되게 신기하다. 나는 퍼프를 되게 요 앞에만 쓰거든? 넌 이걸 팡팡! 이 앞쪽에 톡톡톡, 그리고 이 옆에 톡톡톡, 얘 이렇게 톡톡 해서 가운데는 되게 희거든?
진짜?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너 준 거 다 쓰기 전에 미리 쟁이려고.
어.
이거 얼마야?
이것이 빠밤 얼마 안 남았어요. 올리브영에서 25% 할인 중! 여러분들이 올리브영을 켜서 25% 할인을 받고 베이글칩도 사고.
<laughs> 그놈의 배육이 맛있긴 맛있더라.
그치? 야, 맛있지 맛있지. 이제 다른 것도 할인하니까 이제 한 바구니 사면 오늘 드린 배송비가 줄어든다는 사실. 이제 장지성과 리얼 예민씨로 인해서 모든 피부 타입들이 지금 날씨에 정말 잘 쓸 수 있다는 제가 연구 결과를 가지고 왔잖아요. 정확한 연구 결과입니다. 저희는 확실한 표본들이 있어요. 건성, 지성, 예민.
맞아.
이 층을 합쳤을 때 이 워터 오일 제형이 지성들한테 어떻게 다가갈지 긴장했거든? 긴장. 근데 장이 좋다고 합니다.
기름이 약간 부담스러우면 밤에는 흔들어서 바르고 아침에는 안 흔들고 밑에만 짜면 수분만 올라오잖아.
어.
난 그렇게 해서 발라도 괜찮더라고.
어. 어?
나 그렇게 발랐거든?
진짜? 꿀팁? 빠밤. 아.
이게 처음에 나 흔드는지 몰라가지고 수분만 발랐는데 흡수가 빠르다 했어.
어.
근데 다음에 보니까 오일층이 있는 거야.
아. 아, 이게 보습막 없이 수분만을 밑에만 쓰면 수분만 쓸 수 있고, 흔들면 이제 보습막까지 조금 더 워터 오일 제형이.
어. 음, 음. 어.
꿀팁. 야, 나도 그렇게 써봐야겠다. 뷰티 유튜브 할래?
아니, 나 처음에 진짜 오일이 모르고 썼는데 뭐가 떠 있는 거야.
아, 설명서 아니, 설명서 안 읽어봤냐고. 내가 줬잖아.
<laughs> 이것만 줬거든.
아, 그래? 아, 미안합니다. 설명이 없네요. 설명이 없네? 그랬구나. 근데 아이소이 제품이 성분이나 호불호 없이 생각보다 되게 여기저기 쓰기 좋은 제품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저 호입니다.
음.
극호. 근데 장 까다로운데 나름 아주
뭐 나. 되게 쉽게 뭐 나는데 이거 괜찮았어.
이것은 제가 아이소이에게 삥 뜯어서 여러분들께 <laughs> 인스타그램으로 선물을 쏘겠습니다. 어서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인스타그램 피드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나는 만약에 내가 오늘 진짜 너무 건조하고 지금 각질이 난리 부르스가 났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뿅뿅 해가지고 흡수시켜주고 또 뿅뿅 해가지고 흡수시켜주고 얘만 단독으로 양으로 조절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나 처음에 나 얼굴을 좀 많이 바르는 편이어서 한 번에 좀 주룩해서 발랐거든? 근데 그것보다 쩍쩍하고 다 한 다음에 한 번 더 바르는 게 낫더라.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어.
생각보다 흡수도 되게 빠르고 쪽쪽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어디가 땡기는지 그 위치, 그 부족한 데만 채워주는 식으로 가면은 얼굴 전체가 약간 평균화가 되는 그런 느낌?
음. 오, 맞아. 부족한데. 음. 맞아, 맞아.
장가려를 모두 포섭한 행복한 오늘 여러분들의 댓글 기다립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야, 근데 이게 광고긴 광고인데 진짜 찐 후기거든요? 저는 아무것도 시키지 않았어요. 이거 줄 테니까 써봐.
<laughs>
반응을 나에게 내놔라. 진짜 최근에 써본 것 중에 제일 만족스럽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는 오픈 준비를 해볼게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 저번 촬영과 사뭇 달라진 옷차림.
너무 추워.
<laughs> 안녕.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